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태원 목사입니다. 요즘 날씨는 참 많이 덥고 힘든 날씨입니다. 그런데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더운 것도 한때라고요. 이제 조금 있으면 시원한 날이 온다고요. 여러분, 더운 것도 한때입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코로나도 언젠가는 멈춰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날을, 좋은 날을 주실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도 한 주간도 승리하는 우리 귀한 속회 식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속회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이 시간 가운데 함께 온라인으로 속회예배로 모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속회예배로 나아갈 때 나아가는 심령을 기억하여 주시고 나아가는 자리를 구별하여 주셔서 하나님 함께 하시는 귀한 시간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과 기도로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날씨가 참으로 무덥습니다. 코로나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도 연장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참으로 없는, 참으로 연약한 우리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럴 때마다 우리의 심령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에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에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상황 가운데 물러서거나 지치지 않게 하시고 능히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함께하는 이 속회 예배 시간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오바댜 1장 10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옆에 자막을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가 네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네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 같았느니라. 네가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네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않을 것이며 네 거리에 서서 그 도망하는 자를 막지 않을 것이며 고난의 날에 그 남은 자를 원수에게 넘기지 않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라. 그들이 네겝과 에서의 산과 평지와 블레셋을 얻을 것이요 또 그들이 에브라임의 들과 사마리아의 들을 얻을 것이며 베냐민은 길르앗을 얻을 것이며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의 많은 자손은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이 땅을 사르밧까지 얻을 것이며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혔던 자들 곧 스바랏에 있는 자들은 네겝의 성읍들을 얻을 것이니라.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아멘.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대신 갚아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속회 공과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를 볼 때 그 소재가 되는 여러 가지 이야기 중에 하나가 아마 배신일 것입니다. 누가 누구를 배신해서 뒤쫓아가고 또 갚아준다 하는 것이지요. 그것이 영화나 드라마에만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마음 아프지만 우리 주변에도 우리를 배반하고 배신하는 일들, 배반하고 배반당하는 일들이 있다는 것이지요. 그것은 성경에서도 그와 관련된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에돔 족속은 에서의 후손으로 이스라엘 나라의 형제였습니다. 이 형제 나라 에돔 족속이 어려울 때에 이스라엘과 혈맹이 되어서 도와줄 줄 알았는데 오히려 에돔 족속은 바벨론과 연합해 유다를 멸망시킨 원수가 되어버렸지요. 우리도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스스로 내가 그 사람을 복수해야지 하려는 생각은 금물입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며 때를 기다려야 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가까운 사람이 배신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인간은 누구나 연약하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시기하던 에돔 족속, 그 에돔 족속도 사랑하셨습니다. 출애굽 때 에돔 족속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돔 족속의 그 땅으로 통과하려고 했을 때 에돔 족속은 거절하지요. 그러나 이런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에돔 족속을 하나님의 선민이 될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런 은혜를 입었다면 이 에돔 족속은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하는 것이 마땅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바벨론과 한패가 되어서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혔지요. 그런데 우리의 형제도 우리의 주변에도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은 죄 중에 출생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죄된 존재라고 하는 것이죠. 어떤 악이든 행할 수 있는 존재라는 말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3년 동안 동고동락하던 그 유다란 제자가 예수님을 배반했던 일도 있지 않습니까? 성경과 역사는 배신이 가끔 있는 사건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사건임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그런 말을 하지요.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이다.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을 믿었다가 배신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첫 번째 그것은 인간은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인식인 것이지요. 두 번째, 우리가 악을 저지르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성찰해야 합니다. 에돔 족속은 이스라엘이 환란을 겪을 때 형제로서 이스라엘을 돕기는커녕 바벨론의 앞잡이가 되어 유다를 멸망에 이르게 했습니다. 이 일에 대해 하나님은 그들이 행한 대로 그 벌이 그들에게 고스란히 돌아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에돔뿐만 아니라 어느 나라, 어느 사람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에게도 적용이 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배신할 일도 없고 그 배신으로 인하여 내가 징벌당할 일도 없다고 그렇게 자만하듯 이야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은 교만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사탄도 원래는 하나님을 섬기는 천사였습니다. 나 자신도 누군가에게 상처를 줄 수 있고 누군가를 향해 등을 돌릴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일이 있을 때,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을 때 나도 혹시 그렇게 되지 않아야 한다라고 하는 나 자신의 성찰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세 번째, 하나님이 억울함을 대신 갚아주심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상황은 당사자인 이스라엘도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더욱이 믿었던 형제가 적과 하나 되어 나를 공격하는 이런 일들은 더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죄의 결과라고 하지만 이스라엘 민족 앞에 벌어진 그 많은 일들은 참 이스라엘 민족의 마음을 아프게 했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때가 되면 회복시켜 줄 것을 이스라엘 민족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땅은 모두 되찾을 것이고 백성들은 시온산에서 옛 영화를 누릴 것이었습니다. 에돔 자손은 지푸라기가 되어 이스라엘 앞에서 불살라 지게 될 것을 하나님은 예언의 말씀으로 보여주셨지요. 여러분, 원수는 하나님이 친히 심판하십니다. 때로는 내 안에 분하고 원통함도 생기지요. 그러나 그 분함과 원통함의 해결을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알맞은 때에 대신 갚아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그 사람에게 복수할 것이 아닌 오히려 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해야 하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을 정리를 할까요? 은혜를 원수로 갚는 일은 태초부터 있었던 일입니다. 그것이 연약한 인간의 한계의 모습이지요. 언제든 형제가 나를 배신할 수 있고 나 또한 누군가의 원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연약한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끊임없이 나 자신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심판과 복수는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야 하는 것이지요. 오늘 배신, 배반에 대한 말씀을 좀 나누었는데요. 혹시 이것에 대해서 마음 아프게 느끼시는 분들이 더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지금의 모든 상황들을 다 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때에 맞게 하나님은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 그래서 악이 아닌 선으로 승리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세상의 친구들 나를 버려도 나를 사랑하는 이 예수뿐일세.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검은 구름 덮이고 광풍 일어도 예수 나의 힘 되니 겁낼 것 없네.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괴로운 일 당해도 낙심 말아라. 영원하신 주 능력 나를 붙드네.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속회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무더운 날씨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의 연장이 우리의 마음을 많이 힘들게 합니다. 그러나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늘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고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그 믿음을 갖고 한 주간도 승리하는 우리 속회 모든 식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